운악산이 보이네요. 아, 좋네.
길매봉이네. 아, 힘듭니다. 여기서 한 두세 개를 넘어왔네. 바위들 다 넘어와갖고, 아, 나무에 조망이 가리네요. 한 바퀴 돌려봅니다. 청계산 꼭대기에서 저 가운데 제일 높은 게 국망봉 정도로 보입니다. 저는 국망봉은 안 가봤습니다. 한북정맥에서. 그 뒤로는 어제 갔던 백운산 도마치봉 그게 보이네요. 한가운데 있는 거요. 그리고 그 왼편 거는 광덕산. 눈으로는 천문대가 보이거든요. 보일라나 모르겠네요. 왼편 거.
요 한가운데 있는 거 국망봉이고, 한북정맥 그것 따라오면서 요 앞에 요거는 귀목봉? 모르겠습니다. 이거 가봐야지. 저거는 명지산입니다. 요거는 명지산. 이 귀목봉 맞을 것 같으네요. 귀목고개 아래로 내려갔다가 명지산 올라가니까 이봉으로, 이봉 능선, 저 삼봉이라고 그러죠. 명지산 삼봉. 오른쪽 끝에 거. 한가운데 있는 거는 명지산 정상이고요. 오른쪽 끝에 거 명지산 3봉입니다. 거기서 이렇게 내려와 갖고 옆으로 이어지는 게 그러면 연인산이 있어야죠. 연인산. 요 나무 뒤에 있네요. 아, 여기 좀 보이네요. 여기 연인산입니다. 연인산. 가평군에서 이름 공매고 대박난산 연인산. 그전에는, 옛날에는 연인산 이름이 없었는데 저쪽 아래쪽으로 그 유명한 뭐 우리나라 뭐 5대 계곡이라는 용추계곡을 품고 있는데 저 아래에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그전에 우목공이라고 연인산을 불렀었는데 옛날 산꾼들은, 그건 뭐 공식적인 이름은 아니고, 그래서 가평군에서 공모해갖고 난리 난 게 연인산이라고 져갖고 연인들이 많이 오나 보죠. 그 앞쪽으로는 저쪽으로는 이제 칼봉산 쪽입니다. 칼봉산은 안 보여도 아래쪽에 있어요. 약수봉 대금산 그러거든요. 저쪽 끝줄기로 이어지는 게 그렇고요. 이쪽은 바로 앞에 정면에 운악산입니다. 운악산. 여기 청계산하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면 운악산으로 올라가야 되고요. 그 한가운데 저기로 보이는 거는 남양주 축령산입니다. 가운데 쭉 내려왔다가 오른쪽 느긋하게 돼 있는 부드러운 게 그 철쭉 지금 많이 펴 있겠네요. 조금 이제 졌을라나? 서리산이고요. 그러니까 축령산 서리산 유명하죠, 남양주에. 그 뒤에 거 여기 뾰족 튀어나온 거는 한가운데 있는 거, 이건 남양주 천마산입니다. 손을 뻗으면 하늘이 만져진다 그래갖고 하늘철자 다을마자 그래갖고 천마산입니다. 대충 그러네요. 여기 저기 도봉산 북한산도 보이네요. 야, 이거 계속 확대할 수도 없고 도봉산이 보입니다.